태안의 물개미입니다. 지금 저희가 안성주물 이 그리들 전골 번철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 그리들로 야외에서 바베큐를 해보겠습니다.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한번 야외에서 먹는 모습 보여드리려고요. 일단 해바라기 버너를 이용할 거고, 어딨나? 뚝딱이 여기 있군요. 화력이 세니까 불을 좀 줄여서 하고, 그새 벌레가 빠져들어간다. 묻어난다. 길들이기 위해서 기름을 먹여줘야 되고, 그리고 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야 됩니다. 조금 넣어봐야 소용없어요, 이거. 금방 화력이 세가지고 금방 다 타가지고요. 기름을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. 이건 지금 굽기 전에 그냥 기름 묻혀주는 거예요. 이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야외 장점은 기름을 그때 튈 수 있다는 거지. 그리고 먹다 남은 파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냥 파기름 내려고 넣어주는 거예요. 절대 식용해서는 안 되는 파예요. 기름을 더 둘러야 돼. 이게 기름이 금방 증발해. 화력이 세다 보니까.
아까 식용유 엄청 들어가네.
근데 파기름으로 구우면 맛있어. 그래서 이 고기의 핵심은 이 튀기듯이 구운 거야. 튀기듯이. 이 환경을 보여드려라. 여기가 저희 밭이고요. 상추랑 뭐 대파하고 무하고 호박이랑 고추, 이제 토마토 주간 토스 이상 이게 있고, 여기 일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
아, 또 내야 한다.
이게 지금 구워지고 있는 거예요. 그냥 대충 구울게요. 이 코팅팬의 이 무쇠 그리들의 장점은 코팅팬이랑 다르게 막 긁어도 돼요.
이 고기는 냉동 삼겹살입니다. 그리고 고기가 붙지 않지, 이렇게?
응.
기름이 내가 길들이기를 해놔서 그래. 아, 파 냄새 엄청난다.
응.
이 파 기름으로 구우면 되게 맛있어. 하나만 더 올릴 수 있겠군.
응. 오.
아름답죠? 그런데 이 파를 먹을 거냐 안 먹을 거냐 그게 중요한데.
먹을 수 있을까?
먹을 수 있지.
구웠으니까 먹을 수 있겠지?
근데 좀 노릇노릇하게 바짝 굽고 싶다. 저기 받침 찍어주고 있으세요. 자, 이 수도가가 있어가지고 편해요. 뭐 씻고 하기. 양수개미 저기 밤 씻어놓은 것도 한번 찍어드려라.
아침에 뒷산에 가서 밤을 주워 왔습니다. 오, 저기 바질 냄새 엄청 난다. 바질도 여기다 넣을까?
아니, 괜찮아.
원래 고기 구울 때 바질 넣잖아. 아닌가?
바질이 아니고 상관없지. 바질은 향이 세가지고
응. 막 저기 엄청 나.
불을 좀 약하게 틀었습니다. 일부러 키워주기 싫어가지고. 살짝 뒤집어볼까? 불 좀 세게 할까? 아니야. 좀 세게 하지. 야외니까 약간만 세게 했습니다. 이게 타기 이걸 금방 익어요. 아, 고기 냄새 진동하네. 아침에 일어나서 밤을 주우러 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배고파요. 지금 아침을 시간이 지나서 10시 넘었지?
응.
이게 아무튼 그 시간이에요.
이제 파는 꺼내고 저희가 농사지은 호박이랑 가지로 요리를 할 겁니다. 이게 바짝 익진 않았네요. 기름이 좀 잘잘잘 흘렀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여기다가 허브 소스를 쳐서 찔끔 쳐봐야 맛 안 나요. 아니, 기름이 모였어. 이 야채들이 기름을 먹고 구워지면 되게 맛있어요. 가지랑 애호박 진짜 맛있습니다.
감자도 넣네.
그리고 우리가 키운 마늘, 육종 마늘입니다. 그리고 전에 먹다 남은 송이버섯이 굴러다니길래 가져왔어요. 다 모양이 그냥 그렇지만 다 이 구워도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굽고 있는 거예요. 불이 야외에서 하니까 평소 안에랑 좀 다르다. 원래는 이게 펄펄펄 탈 것 같았는데 타진 않네. 이 영상의 마무리는 여왕 물개미가 시식하는 걸로 끝낼 겁니다. 무조건 맛있다고 하겠죠. 찍고 있으니까.
그래도 얼추 익었어요. 야채들도 잘 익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가 화력이 좋아가지고 가운데 먼저 익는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알집을 만드는 이유가 뭐냐?
오,
할머니가 주신 김치가 있습니다. 지금이 이제 9월 말, 10월 초죠, 실제로. 10월 초다 보니까 바람이 좀 불어요. 그러니까 열이 지금 생각보다 그리들에 많이 올라와서 불을 좀 올렸습니다. 좀 이빨 올려볼까요? 이빨 올리고 있습니다. 좀 자판 구이가 되긴 했는데 원래 이렇게 먹어도 돼요. 팁 아닌 팁인데 이 김치는 잘라서 굽는 게 아니고 통으로 구워야 됩니다. 그래야 뒤집기 편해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실내하고 실외하고 이 불의 열이 다르네요. 약간의 시행착오를 겪고 좀 당황하고 있어요. 원래 펄펄펄 탈 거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근데 맛은 끝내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익은 거 보십시오.
맛있겠다.
이게 기름이 나와서 튀겨지고 있어요. 어이, 열이 올랐다. 우리 멤버들은 삼겹살을 약간 이게 태운 듯이 굽는 걸 좋아해가지고 바짝 익힐 겁니다. 더.
그리고 이 꼭대기는
<laughs>
이거 저의 땅이에요. 비료가 되려고 던진 겁니다. 이거 뭐 쓰레기 투기한 게 아니에요. 저는 일반 쓰레기는 절대 안 버려요. 제 땅이기 때문에. 음식물 쓰레기는 비료가 돼요. 아, 이제 고기도 잘라야겠네. 이게 황당한 게 약간 이게 계속 구우면은요, 고기에서 불맛이 나요. 숯불에 구운 것 같은 그런 향이 나. 그래서 항상 치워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 때는 이런 식으로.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야, 내가 구우면 더 잘 구우겠다, 뭐 거기에 굽는 거냐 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. 와서 해보세요. 저보다 잘하는 사람 본 적이 없다 지금까지. 이 촬영하면서 굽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또 야외에서. 자, 카메라에 안 나오겠지만 여왕물개미 시식으로 마칠 겁니다. 여기 이거예요. 파 하나 살짝 묻어있는 이 고기로 자, 먹어보고 소리만 들려드려.
맛있다.
맛있지?
김치도 줘.
여왕물개미는 줄기파예요. 저는 잎사귀파고. 그래서 줄기를 줘야 됩니다. 바람 쐬고. 자, 뜨거우니까 손 들어줬습니다.
김치 같은 거 탄맛이 살짝 날 거야. 그래서 맛있지.
맛있다. 음.
아까 빼놓은 파를 그러면 그리들 안성주물 숯대 그리들 전골 번철 활용 그 유튜브 영상 촬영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자, 끝!